네, 대학로 변도사 지금 수유역에 나와 있는데요. 술 마시러 나온 사람들한테 왜 술을 마시냐고 물어보려고 나왔어요. 여러분들 궁금하시죠? 제가 대신 물어볼게요. 아, 그래, 그 술은 왜 마셔요?
술이요? 그러게요. 술 그냥 마시자 해서 마시러 나왔는데.
아, 술이요? 술 좋아하죠.
술 좋아하세요? 술은 왜 마시세요?
그냥 먹으면 기분이 좋잖아요.
먹으면 기분이 좋아요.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술 좋아하세요?
네.
술은 왜 드시죠?
안 마시면 허전해가지고요.
안 마시면 허전해서. 네. 마시러 왔어요?
네, 술 마시러 왔어요.
술은 왜 마셔요?
기분이 좋아져요.
기분이 좋아져요.
네.
오케이.
술은 취하려고 먹는 거죠.
술은 취하려고 먹는 취하려는 이유는 뭐예요?
아, 당연하죠. 취하려고요? 기분이 좋으려고요.
기분 좋. 몇 살이에요 지금?
저희 20살 됐습니다.
20살.
아, 예.
술 왜 마셔요?
저 그냥 친구들이랑 놀라고 먹어요.
친구들이랑 놀라고.
네.
유튜버입니까?
기분 좋으려고요.
기분 좋으려고.
안 좋아요.
안 좋아요? 술은 왜 마셔요?
친구들 때문에.
친구들 때문에. 오케이, 고마워요. 술 좋아요?
네.
왜 좋아해요?
아, 술 먹으면 기분 좋죠.
아, 술 먹으면 기분 좋다. 술은 왜 마셔요?
즐려 먹죠.
즐기려고.
예.
오케이, 고맙습니다. 술 좋아해요?
아, 너무 좋아합니다.
아, 술 왜 좋아해요?
저도 모르겠어요.
저도 모르겠어요.
이유 없이 좋은 거 있잖아요.
이유 없이 마셔요? 중독인가요?
아, 중독은 아니고.
아, 오케이, 오케이.
네, 좋아요.
왜 좋아해요?
스트레스 풀라고.
아, 마시면 스트레스가 좀 풀려요?
네네.
오케이.
쌓이는 것 같은데.
고마워요. 쌓이는
뭐라고?
아, 얘는 쌓이는 것 같아.
뭐라고?
술 좋아해요?
네.
왜 좋아해요?
그냥? 별 이유는 없고.
별 이유는 없고.
그냥 그때 마시면 이제 기분 좋아져요.
마시면 기분 좋아요?
네?
술 좋아해요?
술 그냥 친구랑 있을 때만 먹어요.
아, 친구랑 있을 때만 먹어요?
네.
왜 마셔요?
그냥 기분 좋아.
기분 좋으려고.
저 얘기하고 오늘 생일인 친구 얘한테.
어디서 저 본 적 있지 않아요?
아니요.
몇 살이에요?
21살이요.
21살 본 적 없나?
네.
그 안에 여기 문신 있는 친구 아니죠? 맞죠?
있긴 있는데 어디서?
저 수역에서 교회 나오라고 했대.
아, 그거 갔었어요, 교회.
그 친구 맞죠?
아, 맞.
나 기억나죠?
네.
아.
네?
술 좋아해요?
네.
술 왜 좋아해요? 술 안 좋아해요?
네.
안 좋아하는데 왜 드세요?
아, 친구가 권유를 해서. 네.
친구랑 권유를 해서.
네네.
아, 오케이, 고마워요. 친구 한 번만. 술 좋아해요?
너무 좋아해요.
너무 좋아요. 왜 좋아해요?
아, 술의 인생이니까.
술의 인생.
예.
약간
그냥
아니, 방송이에요.
기분 좋으려고.
기분 좋으려고. 오케이.
네.
술 좋아해요?
네, 존나 좋아해요.
왜 좋아해요?
아, 얘는 똑같아요. 아, 이게 방송이에요?
아, 아니, 저 라이브 아니에요.
아, 사랑해요? 저희끼리 기분 좋으려고 먹죠.
기분 좋으려고. 술 좋아하세요?
술 좋아해요.
술 왜 좋아하세요?
뭐 밥 먹는데 이유 없지 않습니까?
알겠습니다.
네, 좋아요.
왜 좋아해요?
분위기가 좋아서.
분위기가 좋아서.
네.
하세요?
네.
술 왜 좋아하세요?
아, 이게 낙인 것 같아요.
낙이에요?
네.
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 혹시 한번 술 좋아하세요?
아니, 좋아하진 않아요.
좋아, 드시긴 드세요?
네.
술을 왜 드세요?
저 그냥 친구들이 같이 가면 저 혼자 그냥
아, 그러니까 술 마시는 친구들이 많아서. 그렇죠. 네, 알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그냥 그래요? 술 근데 드세요?
네, 먹고.
드시는 이유는 뭐예요?
먹는 이유요?
네.
잠깐의 행복을 위해?
잠깐의 행복을 위해?
네.
술 마셔서 잠깐 행복한 거 말고, 잠깐 허전함을 달래는 거 말고 정말 행복할 수 있는 방법이 뭘까요?